아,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골뱅이.
없으면
이거라도 건져. 여기 뭐 놀러 온 사람들은 다 건지고 갔을 텐데.
그렇지. 골뱅이 최근에 많이 잡아갔을걸?
같이 내려갈 거야. 이거 한번 해볼래요?
이거?
이거 무슨 알이라?
와, 바, 바뀌었는데?
꾸구리 알이라?
어느 바뀌었어.
이거?
우렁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우렁이?
응.
밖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아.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왕우렁이지.
금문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있어?
밑에 찔려.
끝났어.
한번.
어이씨. 부끄러. 찝혔다. 없어. 찝히진 않았어.
요거 한, 아,
아니, 아니, 한두 마리 있는데 와서 굳이 할 필요 없다고.
아, 등이 탄다, 타. 아,
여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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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더구나 큰 옷 입고는 뭘.
에이, 그래서 다 힘들어서.
아 등이 탄다, 진짜.
자, 한 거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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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힘들어요.
야, 이건 씨발.
예.
소식이 없.
응?
어허이, 벌써, 벌써, 벌써 그러면 어떡해요, 이거.
돌들이 무진장 건데. 한 마리도 안 보이네.
누가 한번, 한번 갔나 본데?
아이고,
네?
없어.
오!
그래서,
좀 해봤는데.
없어.
응.
없어.
됐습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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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어, 두 마리, 세 마리 나왔다.
자, 두 마리.
어, 한 마리, 두 마리, 오, 꼭지까지.
예, 걸렸다. 꼭지?
꼭지 두 마리인데, 작은 거는 내두고, 요것만. 자, 야야야야.
어,
흘리지 마고.
한 거야.
안 했어.
저 작은 한,
어이, 두 마리.
이게 많이 잡히네.
짱거는,
어.
아이고, 참.
돌멩이 뭐가 나오겠는데?
이런 데 있어.
아우씨!
지렛대 드리?
그냥 흔들면, 흔들기만 해, 조금만.
어이!
이렇게.
우리는 있어야 되는데, 없네.
그죠?
생각보다
목은데 돌이.
잘 되냐?
농고도
그 박힌 거 아니냐?
조, 지렛대 드릴까요? 박, 박힌 것 같은데.
박힌 것 같은,
허허.
박혔어.
박수 그냥 아주 좋았겠다, 이렇게.
이제, 이제, 이제 있어야 된다.
어, 돌고 아깝네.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돌.
돌멩이, 어우, 미꾸라지
오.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개나 있네.
미꾸라지.
어,
밑에 잡아, 잡아야 돼.
에이, 세상.
하나 나갔고, 하나 나갔고, 하나 나갔고.
잡아야 된다니까, 밑에. 예.
밑에를 잡아야 돼요.
이상하다. 아.
오, 뭐야.
돌고기.
오호.
요, 요거, 요거 한번 해봐.
모래무지네.
다시 한번 해봐.
유튜브에 나오는 거는 돌고기가 별로 안 좋게
아우, 알밴 거 봐.
야.
나오더라고. 음. 먹는데.
오, 알 많이 배.
네.
아, 지났어.
예. 그 저기 하수 처리장에 나오는 모습.
음. 음.
어. 돌고기. 잠깐만, 이거.
밑에서 집어, 예, 꼭 잡아, 꼭 잡아, 꼭 잡, 잡아, 손으로 쥐어, 그냥. 꼭, 어.
음, 여도 한 마리 걸려 있어.
아, 그건, 그건, 그건 낫게. 그냥 그런 거.
전 새끼라서.
여기서만 잡아도, 아, 이쪽으로 막 밀어.
손으로 와.
이거 방금 한 마리 큰 거 들어간 것 같은데? 방금.
어휴.
아니네.
이, 이쪽 비름박스 바로 돼야 돼.
어, 어.
이쪽 좀 해주고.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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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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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어, 계속 그만 쓸게. 아우, 아이고.
누가 저, 저 한 사람 올라가야 돼.
다,
사람이.
이쪽 가로, 이쪽 가로.
슬슬 내려왔나?
이쪽 가로, 이쪽 가로.
막 활활 내려와. 어, 첨벙첨벙 하고.
오케이.
오, 들어와.
오, 막 들어가나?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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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저 다 들어왔어.
오케이.
그렇지. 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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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는 건데, 이러면.
이야. 고기가 그냥 막 들어오네.
이거 봐.
아.
골뱅이 잠시 중지.
주, 오, 저기 뭐 우렁이나?
다 오른이라.
오, 뭐 파닥파닥하네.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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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는, 고기는 요래 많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는데,
에?
어우, 왔다.
한 마리는 그렇게,
한 마리 걸렸어요.
지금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물이 엄청 따뜻하게 느껴지네.
아니, 다 해가면 돼. 눈에 띄는 게 없는데? 없어.
필이.
내가 적대 하나라도 못 먹어.
지금 저희의 전략은 저
못 먹을 사람이니까.
저기 보이는 저 구석탱이를 노리는 겁니다.
아, 일로 바로 가면 안 되는구나.
그냥 몰아? 끝에서?
응. 저쪽으로 가고, 이렇게 몰아야 돼.
이렇게 투망해야 되는 거 아니야?
희망을 해.
야,
없는데 뭘 희망을 해요.
카메라에 담기지 않겠지만 고기, 와, 고기 봐, 와.
희망은 저쪽이나 여기는. 어. 허가 받아야 돼. 아, 됐어.
야,
살살. 이제 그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뒤에 대기. 뒤에 대기.
대기, 대기.
어, 대기, 대기, 살살, 대기. 아이씨, 휴대폰 졌는데. 저쪽으로 좀 더 가. 휴대폰 졌는데.
휴대폰 줘, 나한테.
휴대폰 깔았는데.
삼촌이 휴대폰 줘.
휴대폰 깔았는데.
저는 아니, 저, 저,
방송 안 되는 거야?
아니, 돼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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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대기.
방대기.
와.
방수대기.
대기라니까.
대기하고 저녁 뭐 있어.
야, 응.
이건 아이고, 좋다, 야, 시원하다. 죽인다.
휴대폰 줘, 나한테.
물, 물에 잠겼는데 뭘. 빨리 가면 도망간다.
그러면 물, 물만 들어가서 그러는 거야.
미끄러지 있어. 미끄러지 있어.
있잖아.
싹 그쪽으로 가야 돼. 걸렸어.
이거 한 마리만 뺄까? 이것만 빼면 돼. 어.
왜, 왜 떨어지노?
어.
샤. 에이, 많이 걸음인데.
이는 뭐, 아닌가.
어, 뭐, 버려. 내가 보기엔 메기, 장어 뭐 이런 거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없어. 어. 또 주변에 막 튄다. 어우. 혼자 하는 게 더 많이 나오네.
와, 날씨가 진짜 너무, 너무 덥다. 아, 우렁이. 응? 얘는 없네요.
에이, 그래 보자. 필요 없다.
아.
빨리 빨리 해요.
오오오.
됐어, 됐어, 됐어.
오오오. 과연.
음. 이건 뭐야? 그냥 붕 떠 있어. 그지? 어, 없어.
어.
가만히 있어, 있어. 가만히 있어. 한번 들고. 한번 들고 가나 고미라.
아이고.
<laughs> 고미야. 고미야.
또 갑니다.
얘라. 너무, 너무 꾸대만 밑에 바다로 들어간다. 없어.
몇 마리 안 되네.
오케이.
내 말이 안 돼?
몇
여기 고기가 엄청 크네. 한 명이 맞고. 갑니다. 대기 중. 갑니다. 와. 어, 아, 신발 박혔어.
아, 그러니까 쑥쑥 빠진다 하니까 여기 조심해라 그래.
어.
자기 좀 정말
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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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오.
나 난리, 난리.
아, 와. 아니, 이게 뭐.
빨리 올라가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한 발자국씩.
한 백 마리 걸리겠네.
조금만 더 이렇게.
오케이. 맞추고.
들러, 들러.
이건 많이 걸렸어.
그냥 들러.
거의 아닌데?
뭐 이래요?
박힌다니까, 발이.
두 개. 저쪽으로 해야지. 오, 이게, 뭐가 막,
뭐 들어오면 들어 바로.
먹고 그렇게 그렇게 생겨.
아니 그러니까 뭐
많이 나온 끝에 잡으면 되지.
야 영구라 뭐 뭐라 그러지? 이러면서 얘기해주면 또.
아이야. 야.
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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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뭐라 이거 한 사발이라.
가자. 그만하면 됐다.
됐다.
빨리 빨리 사진 찍어 이제 와서.
우와.
아이고.
나 바닥.
아, 두 손, 두 손, 두 손 먹어.
와. 와. 백 마리는 그냥 잡은 것 같네.
어, 백마리 아닌 게 없네.
백마리 너무.
단방수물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단방수물에 갔다가 없어. 그냥
아, 그래, 저기 뭐야, 김명희 아저하고 또 뭐, 아유, 뭐.
아, 그 있어 왔어.